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 오늘의 주식 차트를, 주식 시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업종 종합 차트입니다. 코스피 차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차트는 갭상승으로 출발해서 오전 중에 상승했다가 내려와서 음봉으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영 점 일칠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되었습니다. 거의 저점을 잡았다고 봐도 될지 하락이 일단은 멈춘 것 같습니다. 코스닥 차트는 코스피보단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저점을 잡고 오늘은 갭상승에서 출발을 했고 그리고 상승을 하고 살짝 내려간 상태로 양봉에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일 점 삼공 포인트 상승한 것으로 어, 장을 마감했습니다. 오늘 주요 테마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테마는 맥신 관련주입니다. 초전도체는 급락했고 맥신 테마주는 크게 상승했습니다. 대부분 맥신과 관련된 중, 된 주식 중에 많은 부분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두 번째는 태양광 관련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미국의 대규모 태양광 발전소를 짓는다고 합니다. 태양광 발전소는 축구장에 축구장 천육백오십 개 규모의 것을 짓게 되고 대기업이 누릴 수주 효과는 육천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라서 태양광 발전 확대가 생기게 되고 그로 인해서 한국 에너지 기업이 큰 기회를 열 것으로 예상됩니다. 세 번째는 저번에도 말했듯이 비만 테마입니다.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가 심혈관 질환에도 좋다는 이야기와 환자의 혈당을 조절하는 인슐린을 주입하는 의료기기에도 의료기기를 만드는 업체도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비만약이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고 비만 테마가 적당한 때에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오늘의 주식 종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솔루션입니다. 오늘 한화솔루션은 한화큐셀의 중국 태양광 모듈 우회 수출 무혐의에 따라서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한화솔루션은 계속해서 떨어지는 차트이니 특별히 관심을 갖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바닥이 잡히는지 보고 생각을 해보아야 할 것입니다. 모베이스 전자입니다. 모베이스 전자는 사우디 첫 전기차 시어모터스의 에어백 부품을 십 년 동안 제공한다는 뉴스에 상승했습니다. 저번, 저번 주에도 상승했던 것이 지금 현재 고가놀이 상태입니다. 상당히 이전 한 육 개월 전보다는 상당히 올라간 상태지만 그래도 크게 거래량이 터졌으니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고가놀이로 접근할 만하고, 하지만 많이 떨어졌을 때는 손절의 생각도 해야 되는 종목입니다. 에스티엑스 중공업입니다. 삼성중공업과 선박 엔진 공급 계약에 상승했습니다. 고가놀이 구간입니다. 잘 판단하고 투자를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비씨이엔씨입니다. 백 퍼센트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틴탈륨을 인도가 수출 금지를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국산화 개발 이슈에 의해서 상승했습니다. 저점이고 상승했다가 적당한 눌림목 다시 육십일 선을 깨며 하락했습니다. 거래량은 별로 없으므로 아직은 특별한 이슈를 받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이곳이 저점이니 이 저점은 한번 도전하기엔 괜찮아 보이는 장소로 보입니다. 하지만 거래량이 없습니다. 오리온 증권가 실적 증가에도 저평가 분석에 상승했습니다. 아모센스, 맥신 테마주로 상승했습니다. 씨지트로닉스, 삼성전자 투자 소식에 이모드 구현 소식에 상승했습니다. 상한가를 갔네요.
저점, 고점. 엠캠입니다. 엠캠은 미 연기금이 전고체 업체 지분 인수를 한다는 소식에 티디엘이라는 전고체 전해질을 만드는 티디엘은 회사에 투자하고 있는 엔캠, 엔캠이 부각을 받아서 상승했습니다. 저점인 상태입니다. 씨제이씨지브이 유상증자 할증 발행에 상승했습니다. 오늘 상승했다가 하락했습니다. 에이엘티 열 충격 없는 웨이퍼 후공정 특허 출원에 상승했습니다. 아직 저점은 잡혀 보이지 않습니다. 나인테크 맥신 관련주로 상승했습니다. 이틀 전에 투자했다면 참 좋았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상승했습니다. 휴비스 꿈의 신소재 맥신 관련주로 상승했습니다. 현대공업 천사백억 규모의 자동차 내장재 공급 계약에 상승했습니다. 태경산업 맥신 관련주로 상승했습니다. 계속해서 맥신 관련주들이 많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시노펙스 연간 일 점 팔 조 규모의 전량 수입하고 있는 혈액투석기 국산화에 상승했습니다. 수처리 관련 회사인데 혈액투석기도 국산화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전망에 상승했습니다. 이슈는 굉장히 좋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눌림목이나 고가놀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케이엔더블유 미일 스트론듐 루테늄 기반 초전도체 물질 개발 소식에 상승했습니다. 케이엔더블유. 카이노스메드 에이즈 치료제 매출액 급증에 상승했습니다. 적자 기업이고 증거금 백 퍼센트 종목입니다.
에스케이렌터카 상장 폐지를 위한 공개 매수 시작에 상승했습니다. 에이치엠엠 매각 예비 입찰 마감을 앞두고 상승했습니다. 아직 저점은 잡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거래량은 많이 터져 주고 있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팜 중동 제약사와 뇌전증 신약 기술 수출 계약에 상승했습니다. 이곳이 거의 눌림, 눌림목 구간인 것도 같습니다. 팔만 원대도 지지라인으로 적당해 보입니다. 엔씨소프트 리니지 표절 소송 승소에 살짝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리니지는 계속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바닥을 잡겠다고 들어가는 것은 옳아 보이진 않습니다. 이상이 오늘 있었던 이슈 드렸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